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투자 정보 전달해드리는 투자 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월배당 이티에프를 처음 투자를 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영상이고요. 바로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 있는 금융상품 다양한데 그 상품에 대한 종류, 그리고 특징, 그리고 월배당 이티에프를 투자했었을 때 어떠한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는지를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같이 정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보통 이티에프의 경우는 상장지수 펀드라고 해서요, 주식시장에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는 펀드 상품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 이티에프를 접했을 때는 어떠한 상품으로 많이들 어, 거래를 하냐면 바로 일반 주식계좌에서 종목을 이티에프를 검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종목을 쉽게 매수할 수도 있고 혹은 매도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주식계좌에서 가장 처음 이티에프 상품에 대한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하는데요. 자, 근데 과거에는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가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자, 근데 아무튼 근래에 들어와서 이제 이티에프 투자까지 가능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선택해서 현재 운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ISA 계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월배당 이티에프나 이티에프를 선택해서 매수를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자, 연금저축도 종류가 세 개가 있고요. IRP 계좌도 각각의 금융회사마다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세 곳의 금융회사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ISA 계좌에도 마찬가지로 신탁 일임 그리고 중개형 세 가지 상품이 모두 다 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럼 선택지가 전체 아홉 개가 있죠. 이 아홉 개 중에 우리가 가장 쉽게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금융상품과 나의 투자 목적에 맞는 이러한 금융상품들, 어떠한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번 시간 영상에서 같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 목적에 맞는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월배당 이티에프를 효율적으로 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발생되는 세금. 자, 우리가 금융상품을 선택하는 기준은요, 어, 사실상 세금적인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세금들이 발생되냐면, 자, 기초자산이 국내 주식이다. 예를 들어서 그냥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는 월배당 이티에프를 선택했었을 때 내가 만 원에 사서 백만 원에 팔았다. 자, 그러면 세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단 없습니다. 얘를 매매차익이라 그래요. 그래서 기초자산이 국내 주식 그리고 발생되는 매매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 원에 사서 뭐 십만 원에 팔든 백만 원에 팔든 이땐 세금은 없고요. 다만 매월 지급받는 혹은 분기당 지급받는 분배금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분배금은 배당이에요. 배당. 그래서 펀드에서 발생되는 이익의 어, 결합체를 우리는 분배금이라고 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기초자산이 자, 해외 주식이다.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이다 라고 한다면 내가 만약에 만 원에 사서 백만 원에 팔았다.
자, 그럼 구십만 원의 이익이 생긴 거죠. 아, 구십구만 원의 이익이 생긴 거죠. 무려 구십구만 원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자, 그리고 발생되는 배당금, 즉 분배금에 대해서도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과세된다. 따라서 기초자산이 국내 주식인 아이의 매매 차익은 세금은 없지만 분배금에 대해서는 세금이 있고요. 자, 기초자산이 해외 주식의 경우는 매매 차익과 분배금에 몽땅 다 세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기간 운용했을 때는 결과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보수가 저렴하고 그 다음에 세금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절세가 가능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어, 발생되는 매매 차익과 분배금, 뭐 정확하게 세금을 얼마 떼가냐면 발생되는 이익과 분배금에 대해서 무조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떼는 건 아니고요. 이 과표증분이 계산됩니다. 과표증분. 그냥 세금을 매기기 위한 가격이 따로, 어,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발생된 매매 차익과 과표증분 비교해서 작은 값, 그리고 과표증분과 실제로 분, 어, 받은 분배금을 비교해서 그 작은 값에 대해서 어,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냥 과세하고 있다라는 점. 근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냥 십오 점 사 퍼센트씩 세금이 빠져나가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주식 계좌에서 우리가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를 하게 되면요, 장점은 일단은 목돈을 넣을 수도 있고 목돈을 빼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입출금이 아주 자유로운 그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손쉽게 접근할 수도 있는 이런 장점은 있는데, 자, 단점의 경우는 이제 세금적인 부분입니다. 만약에 매매 차익과 분배금에서 세금이 발생될 수 있는데 그 금액의 크기가 만약 이천만 원을 초과했었을 경우에는 큰 세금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세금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 바로 자, 과세 대상 매매 차익이 분배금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자, 급여소득자와 그 다음에 급여소득자 이외자 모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로서 세금이 추가적으로 부과되게 됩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라고 하는 건 이자와 배당이 이천만 원 초과되면 다른 소득이랑 합산해서 오월 달에 세금 신고 한 번 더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신경 써야 될 것은 바로 건강보험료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급여소득자의 경우는 보수 외 소득, 즉 월급 외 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요, 이 초과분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의 연간 건보료가 부과되고요. 그리고 급여소득자가 아닌 경우에는 자, 건강보험료 전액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전액 발생이라고 하는 건 자, 금융소득 일천만 원이 초과하게 되면 이 초과분이 아니에요. 초과분이 아니고요. 이 전액에 대해서 자, 예를 들어서 일 년 동안의 이자와 배당, 분배금이 약 한 이천오백만 원 이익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급여소득자의 경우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초과금액 오백만 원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의 건보료가 부과되지만 자, 급여소득자의 경우, 아, 급여소득자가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어, 천만 원 초과금액 자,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 이렇게 곱해가지고 건보료를 이렇게, 어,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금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불리하다. 따라서 일반 주식계좌 안에서는 모든 세금적인 문제에 노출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도 걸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소득이 발생되면 그 규정, 어, 이상의 소득이 발생되면 몽땅 다 또 건보료까지 부과될 수 있는 아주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취약한 금융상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연금저축에서 만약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하게 되면요. 자, 일단은 납입할 수 있는 납입 한도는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가 max로 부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IRP 계좌의 납입 금액까지 합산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연금저축을 납입하게 되면 육백만 원 한도로 세공제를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육백만 원. 그래서 뭐 소득 규모에 따라서는 연말정산할 때 십삼 점 이 퍼센트를 돌려받거나 혹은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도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돈을 굴리는 운용 과정에 있어서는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세 이연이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미래로 보내줄게. 그러면 언제 떼냐? 인출 과정에서 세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운용하는 걸 만약에 십 년 동안 운용했다. 자, 그러면 열두 번 받게 되면 백이십 개월 동안 뭘 받는 거죠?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일반 계좌에서는 백이십 회 배당 받으면 계속적으로 얼마 뗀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차감할 텐데, 자, 이러한 연금저축 안에서는 과세 이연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인출할 때까지 계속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세금까지도 가지, 어, 계속 재투자를 통해서 우리가 부의 크기를 늘릴 수 있게 되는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인출 단계에서는 오십오 세 이전에 자, 세액공제 받은 금액들을 몽땅 다 이전, 어, 인출을 하거나 혹은 분배금 받은 금액들도 있죠. 몽땅 다 인출하게 되면 기타 소득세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그냥 오십오 세 이전에 인출하면 십육 점 오 퍼센트 세금 다 내고 그냥 찾아가게 될 수도 있는데요. 자, 만약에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개시를 하고 나서 인출을 하게 되면 그때는 연간 수령 한도와 연 천오백만 원 이내 금액을 인출하게 되면 많게는 오 점 오 퍼센트, 적게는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자, 근데 이 단점 부분이잖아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 자, 내가 장기간 돈을 이렇게 저축을 통해서 목돈을 만들어냈는데, 어, 사실상 연금저축 안에서 목돈을 이렇게 인출하게 되면요, 결과적으로는 세금적인 부분에서 몽땅 다 과세를 받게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연금저축을 백 퍼센트 잘 활용하는 방법은 꾸준히 모아서 덩치를 키운 다음에 조건에 맞춰서 야금야금 인출했었을 때 어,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저율과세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배당을 재투자해서 그 금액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따라서 뭐 절세 측면에서는 좋지만 목돈을 활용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썩 매력적이지 않은 형태의 상품이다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IRP 계좌입니다. 자, 아이알피도 연금저축과 동일합니다. 납입 단계에서 세액공제 해주고요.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고요. 자, 운용 과정에서는 뭐 십 년 동안 배당을 백이십 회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인출하는 과정에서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데요. 자, 근데 자, 연금저축과 다른 하나는 만 오십오 세 이전의 중도 인출은요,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중도 인출 사유는 뭐 대체적으로 뭐 병원에 요양하거나 혹은 뭐 주택을 구입 자금으로 활용하는 이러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목돈에 대한 인출 불가능하고요. 자, 만약에 중도 인출 사유에 해당돼서 중도 인출을 하게 되면 어, 마찬가지로 세금은 모두 다 십육 점 오 퍼센트가 과세되고 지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금저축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중도 인출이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개시 후 인출하게 되면 또 수령 한도와 연간 천오백만 원 이내 금액을 인출했었을 때 세금적인 부담이 가장 적게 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돈을 인출하는데도 상당 부분 제약이 있는 것은 연금저축과 아이알피가 동일하고요. 자, 그리고 IRP 계좌에서 우리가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하고자 한다면, 자, 증권사의 IRP 계좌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은행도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가 가능하지만, 음, 모든 금융상품을 모두 다 매수하는 데는 한계점이 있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되겠고, 자, 그리고 연금저축 놓치고 왔어요. 자, 증권사의 연금저축 펀드를 가입했었을 때 우리가 월배당 이티에프를 아주 손쉽게 가입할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금저축과 IRP 계좌 얼추, 어, 보면 대부분 비슷해 보이는데 차이점은, 자, 연금저축은 그냥 위험자산의 백 퍼센트에 대한 투자가 가능하지만 IRP 계좌는 안전자산의 반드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어, 매수를 해야 됩니다. 어, 다만 월배당 ETF 안에서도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짜서, 어, 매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티에프의 종류 중에 레버리지 인버스, 즉 파생상품 이티에프를 제외한 모든 이티에프가 운용 가능한 건 연금저축, 그리고 우리나라에 상장되어져 있는 모든 월배당 이티에프들도 연금저축 안에서는 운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IRP 계좌의 경우는 레버리지 인버스 당연히 투자 안 될 거고요. 기초자수가 이제 선물 등인 이러한 ETF 등을 제외한 나머지 ETF 상품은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희소식은 대부분의 월배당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서는 모두 다 우리가 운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들은 일단은 운용하는 운용 스타일에도 있지만 이렇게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임의로 설정한 건 IRP 계좌, 그리고 아예 그냥 자유로운 투자를 하고 싶다면 연금저축, 만 오십오 세 이전에 돈을 그래도 조금 빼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한다면 IRP 계좌의 경우는 개시 전까지는 중도 인출의 제한이 있지만 연금저축은 조금 더 손쉽게 인출을 할 수 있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절세 계좌로 혹은 연금 상품으로 연금저축 또는 IRP 계좌 어떠한 것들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나라고 했었을 때 다소 공격적인 운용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연금저축을 선택하시고요. 아니다, 나는 그래도 일부는 반드시 안전자산의 비중을 넣어두고 투자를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IRP 계좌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ISA 계좌에서 월배당 이티에프를 매수하려면 뭐 신탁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개형도 있고 일임도 있는데요. 그냥 일단 중개형에 가입하는 게 가장 좋고요. 중개형은 증권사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ISA 계좌의 경우는 납입 단계에서는 아무런 세제 혜택은 없고요. 다만 단점은 그 금액의 크기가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이천만 원을 납입할 수 있고요. 최대 일억 원까지 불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SA 계좌 안에다가 불입할 수 있는 최대 한도는 일억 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운용하는 과정에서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와 동일하게 발생되는 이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금까지도 재투자해서 부의 크기를 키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인출 단계는 일단은 최소 가입 기간을 일단 삼 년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의무 가입 기간이 삼 년이라서 삼 년 경과한 시점에 해지했었을 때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가 되는 것이고요. 비과세 한도 초과 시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 이러한 특징, 아, 장점과 단점이 이렇게 공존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근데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 부분들은요. 사실 운용할 수 있는 운용자금이 제한되어져 있다라는 점, 그리고 장기간 최대 팔십 년까지 운용은 할 수는 있지만, 자, 분리과세해야 되는 이 구 점 구 퍼센트의 세율도 생각보다 어, 비쌉니다. 연금계좌의 경우는 우리가 어, 야금야금 뽑아다 쓰면 뭐 많게는 오 점 오 퍼센트, 뭐 적게는 삼 점 삼 퍼센트지만, 자, 이 ISA 계좌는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게 되면 무조건 다 구 점 구 퍼센트로 세금을 부과받기 때문에 상당 부분 높은 세율로 세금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각각 상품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일단은 일반 계좌의 경우는 입출금이 자유로워야 하고 투자자금의 규모가 크고 세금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에 선택해 볼 만한 이러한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연금 계좌라고 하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의 경우는 이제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절세가 되는 거죠. 세액공제 받으면서. 자, 그리고 운용 과정에서 일단은 과세 이연됩니다. 세금 안 뗀다. 매매차익과 분배금에서 과세 이연 효과를 최대한 활용. 자, 그리고 인출할 때는 조금 답답합니다. 목돈 인출 불가능하고 분할로 지급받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목돈을 한꺼번에 그냥 확 찾아서 쓰겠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세금만 많이 냅니다. 십육 점 오 퍼센트 과거에 공제받은 거, 그 다음에 이자소득세 안 낸 것들 미래에 몽땅 다 세금으로 부과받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ISA 중개형의 경우는 운용 과정에서 과세 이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활용하고요. 필요할 때 원금에 대해서는 아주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음, 원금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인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미래의 목돈을 한꺼번에 인출하기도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나는 절세 보면서 미래의 목돈을 한꺼번에 운용해서 자금을 활용하겠다. 이때는 ISA 계좌 중개형이 맞고요. 아니다, 나는 그냥 노후수단으로서 우리 월배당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면서 미래의 목돈이 아닌 일부 금액에 대해서 자잘자잘하게 분할로 지급받고자 한다면 이때는 연금 계좌를 선택하는 게 가장 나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계좌 안에서는 어, 웬만하면 월배당 이티에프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세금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끝으로 목적에 맞는 상품을 가입했을 때 자, 효율이 가장 좋다라는 점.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월배당 ETF 운용할 금융상품을 찾는 방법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월배당 ETF 투자에서 뭘 얻고자 하는지, 투자 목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자 목적에 맞는 금융상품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는데 나에게 부합하는 금융상품이 무엇인지를 쭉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해당 금융상품을 가입하고 월배당 ETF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방법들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매수할 수 있고 어떻게 매도하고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운용 과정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충분히 공부하신 다음에 선택을 해야지 방치라는 걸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투자에 앞서서는 운용 계획이 필요하고요. 자, 월배당 ETF 위험한 상품일까요? 안전한 상품일까요? 위험한 상품입니다. 원금 손실 가능성은 어, 무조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험한 상품을 가입함에 있어서 어떠한 투자를 세울지에 대한 투자 계획을 명확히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목적에 맞는 금융상품 선택하고 가입해야 되고요. 주변에서 하도 이제 좋다고 하니까 너도 나도 월배당 ETF 검색하고 한 번쯤은 가입해봐야지라는 생각들을 해보는데요. 어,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졌을 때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사실은 꼭 기억하고 월배당 이티에프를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